안녕하세요. 민쓰책방의 주인장 김민입니다. 오늘 책 한 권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스피치 책입니다. 바로 이제 우리의 이야기를 할 때입니다. 이 책입니다. 대학교 졸업을 하고 나서도 회사 프레젠테이션이나 학회 모임에서도 계속 스피치를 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 책은 우아하고 당당하게 나를 보여주는 법을 쓴 책입니다. 마일스톤에서 출판했고요. 저자는 비브 그로스코입니다. 비브 그로스콥은 영국의 언론인이자 작가, 코미디언으로 가디언, 이브닝 스탠다드, 옵저버 등 영국을 대표하는 유력 일간지, 잡지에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이야기를 할 때입니다. 이 책은 스피치지만 조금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온 사례들은 다 여성 스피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존의 스피치법은 남성 위주이고 남성 사례들이 많습니다. 헬스 피티도 동성에게 받아야 호르몬이라든지 그때그때 다른 컨디션을 정확하게 짚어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여성 스피치에 대한 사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셸 오바마, 오프라 윈프리, 조앤 케이 롤링, 버지니아울프 등 여러 사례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미셸 오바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행복하고 품위 있는 상위층이라는 개념을 들어본 적 있으세요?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파티가 있었습니다. 조지 클루니는 나비 넥타이를 메고 그 파티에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파티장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나비 넥타이를 하고 있었죠. 조지 클루니는 그 파티장을 즐기고 있었고, 아, 칵테일 한 잔 마실까? 라면서 칵테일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때 어느 한 남자가 조지 클루니를 웨이터로 착각하고 칵테일 한 잔 주시겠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조지 클루니는 이때 고민을 했겠죠. 나 조지 클루니야! 뭐한 짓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었을 것이고, 하지만 그는 칵테일을 건네면서 아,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 행복하고 품격 있는 상위층 개념을 설명한 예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 한 여성이 있습니다. 바로 미셸 오바마입니다. 남편인 버락오바마의 임기가 끝나갈 즈음 미셸은 바로 이런 경지에 올랐다. 미셸은 어린아이들에게 자선단체 직원, 노숙자, 힙합스타에 이르기까지 상대가 누구든 언제나 똑같은 방식으로 대하면서도 가장 고매하고 명망 높은 자리의 주인으로 자리했다. 영국 여왕을 대할 때도 예외는 아니었다. 이천구 년 영국을 국빈 방문했을 때 당시 여왕의 등을 살짝, 아주 살짝 건드린 일로 약간의 구설수에 오르긴 했지만 결국 다정한 스킨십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가. 이것이 바로 행복하고 품격 있는 상위층의 모습이다.
그러나 우리가 미셸의 사례에서 주목할 것은 그녀가 언제나 그랬던 것은 아니란 사실이다. 오히려 그녀는 행복하고 품격 있는 상위층이 되는 법을 배워야만 했다. 행복하고 품격 있는 상위층의 성품은 가짜로 만들어낼 수 없다. 하지만 노력을 통해 획득하고 연습하며 발전시킬 수 있다. 물론 그런 성품을 선천적으로 타고난 사람도 있다. 이는 카리스마와 매우 흡사하다. 우리 모두는 그런 사람들에게 마치 쇠붙이가 자석에 들러붙듯 강하게 끌린다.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이다. 그들에게는 세 가지 공통된 특성이 있다. 첫째, 자신만큼이나 다른 사람에게도 깊은 관심을 기울인다. 둘째, 무엇이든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셋째, 모든 것을 쉽고 자연스러워 보이게 만드는데 탁월한 능력이 있다. 앞에 조지 클루니 예시를 들으며 칵테일 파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행복하고 품격 있는 상위층이 아니더라도 어떤 식으로든 좋은 사람이라면 옳은 일을 해야 합니다. 또 미셸 오바마는 좋은 연설가가 되기 위해 배워야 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지난 십 년간 그녀가 했던 연설들을 보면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셸은 이천팔 년에 대중연설가로 데뷔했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대중연설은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의 연설 실력은 일취월장했습니다. 심지어 버락 오바마가 당선될 때 있었던 여러 이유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데뷔 무대에서 미셸은 스티브 원더의 노래 Signed, Sealed, Delivered의 첫 소절에 맞춰 사랑스러운 딸이자 아내요 엄마라고 소개받으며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그녀는 처음 두 문장을 말하는 동안 머뭇거리고 더듬었습니다. 그 후에도 몇 번 더 실수를 했고 다시 고쳐서 말하기도 했습니다. 미셸은 너무 머리를 흔들었고 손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연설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행복하고 품격 있는 상위층으로 자랄 떡잎이 이미 그녀 안에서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연설 중에 가벼운 농담조로 이야기를 하고 자신의 가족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으며 자신의 삶에 대한 자주적인 성찰을 드러냈습니다. 단순히 그런 이야기들을 나열한 것이 아니라 남편인 버락 오바마의 훗날의 연설들에서 보여주게 되는 강력한 정치력을 암시하는 단서와 적절히 섞었습니다. 그녀의 연설은 궁극적으로 선거에서 표로 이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이천팔 년 연설은 미셸 오바마의 강한 강점을 보여주는 초기 징후였습니다. 그녀가 소탈하고 진정성 있으며 행복하고 품격 있는 상위층이라는 강점 말입니다. 미셸 오바마는 행복하고 품위 있는 상위층 연설까지 끝없는 연습과 노력을 통해서 엄청난 스피치를 할 수 있는 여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조금 다른 방향으로 연설을 했던 조앤 케이 롤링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조앤 케이 롤링은 해리포터 시리즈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녀의 일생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조앤 케이 롤링이 졸업식 축사에 초대받았습니다. 유명인사의 졸업식 축사에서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 중 하나는 스포트라이트가 비추지 않는 삶, 그러니까 공인이 아닌 사람으로서의 삶에 대한 통찰이다. 즉, 청중은 유명인의 겉모습이 아닌 그들의 내면의 모습과 지난 삶의 여정에 대해 알고 싶어한다. 좀 더 나아가자면 디너 파티에서 그 사람이 바로 옆자리에 앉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고 싶어한다. 조앤 케이 롤링은 이천팔 년 하버드대학교 졸업식 축사에서 청중의 이런 욕구를 성공적으로 충족시켜 주었다. 롤링의 축사 영상은 곧 하버드대학교 웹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열람한 연설이 되었고 그 인기를 얻고 책으로 출판되기도 하였다. 롤링은 자신의 신분에 걸맞게 연설을 시작하면서 자기를 깎아내리기 위한 적절한 무언가를 했다. 청중은 그녀가 말 한마디 하지 않아도 그녀를 아주 사랑했고 그녀가 말할 때는 그녀를 더욱 사랑했다. 특히 저는 여러분과 똑같아요. 솔직히 연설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라고 말했을 때 그녀에 대한 청중의 사랑은 더욱 커졌다. 졸업식 축사는 준비된 원고를 읽든 외워서 말하든 아니면 즉흥적으로 애드리브를 하든 연사가 직접 그 방식을 선택할 수 있다. 조앤 케이 롤링은 미리 원고를 준비해와서 읽었다. 그래도 청중은 그것을 문제 삼기는커녕 너무나 매력적이고 호소력 있으며 온화한 그녀를 그대로 용서해 주었다. 여기서 용서라는 표현은 연설은 언제나 메모나 원고 없이 할 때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녀의 연설이 감명을 주었던 가장 큰 이유는 조앤 케이 롤링의 이야기를 본인의 입으로 들려주었기 때문이다. 그녀의 개인적인 이야기는 정말이지 그 자체로 매력적이다. 그러나 한편으로 그녀의 축사가 이상적인 연설이라고 보기는 힘들다. 무엇보다도 극적인 효과나 몰입의 순간은 거의 없었고 처음부터 끝까지 잔잔했다. 그럼에도 그녀의 연설이 좋은 이유는 연설 방식보다 내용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기 때문이다. 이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 대목이다. 바로 조앤 케이 롤링은 작가이기 때문이다. 내용에 충실할 수밖에 없다. 그녀의 어조에서도 우리가 배울 점이 있다. 그녀는 진실하고 매우 중립적이며 시종일관 겸손했으며 어떤 극적인 공연보다 더 많은 울림을 주는 방식으로 한마디 한마디를 표현했다. 이는 그녀의 어조가 내용과 완벽히 일치했다는 의미이다. 예를 들면 우리는 그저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다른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라는 말을 할 때 그녀에게는 그 어떤 부가적인 연설 장치도 필요가 없었다. 분명히 미셸 오바마와 조앤 케이 롤링은 다른 스타일로 강점으로 스피치를 합니다.
여기에서 제가 드는 생각은 스피치 하면 약간의 가이드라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정석대로 해야만 그것이 옳다고 맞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정석대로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컨트롤 C, 컨트롤 V, 복붙, 복붙 하듯 똑같은 스피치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것입니다. 어쩌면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특색, 매력, 색깔을 가지고 스피치를 한다면 조금 더 상대방의 마음을 건드릴 수 있는 스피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의 이야기를 할 때입니다. 저도 저의 이야기를 할 때가 있을 겁니다. 각각 모든 사람에게는 자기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책 추천합니다.